안녕하십니까. 변종화 세무사입니다. 부동산 부자들의 절세 비법은 뭘까? 이 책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최근에 핫 이슈죠. 팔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부동산 대책에는 여러 가지 대책이 있는데요. 어, 먼저 부동산에 관련된 전반적인 대책과 어, 이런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세법 개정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전반부에는 전반적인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고요. 그리고 양도소득세, 그리고 등등 여러 가지 임대소득에 관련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전반적인 거를 한번 훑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부동산 대책의 방향을 보면은 어, 첫 번째가 투기 수요 차단이 목적이죠. 그래서 실수요 중심의 시장을 유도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최근에 들어서 가장 강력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또 부동산에 구입할 의향이 있고 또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시고 또 부동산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계시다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이죠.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열 지역에 대한 투기 수요 유입 차단 정책으로 투기 과열 지구와 투기 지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투기 과열 지구는 서울 전역과 경기, 과천, 그리고 세종, 세종시가 있죠. 투기 지역은 서울 십일 개구, 세종시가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정책의 일환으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요건을 개선을 하였고 재건축, 재개발 규제 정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부동산의 이런 그 폭등이 강남 지역의 재개발, 재건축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그런, 어, 판단에 따라서 재건축, 재개발 규제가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곧 시행이 되고요. 재개발 분양권 전매 제한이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재개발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상향이 되고요. 재건축 등 재당첨 제한이 강화가 됩니다. 자, 이런 팔이 부동산 대책은 아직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죠. 어, 아직 그 법으로 정비가 돼야 되고요. 여러 가지 규정이 완비가 돼야 됩니다. 지금 이 규정들은 앞으로 정부가 하겠다는 예정된 그 내용을 이렇게 미리 설명하는 거여서 실제로 적용을 할 때는 어, 세법이 여러 가지 관련 법이 개정이 됐는지 재정비가 됐는지 확인을 하고, 어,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죠. 양도소득세가 강화가 됐습니다. 자, 곧 구월에 국회, 국회에서 통과가 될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입법이 되지 않은 상태죠. 자, 이렇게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해서 중과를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주택자는 십 퍼센트 추가, 그리고 삼 주택자는 삼십, 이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죠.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역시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배제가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곧 세법이 개정될 예정이니 개정되는 사항을 살펴봐야겠습니다. 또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되는데요. 조정지역 대상 내에서, 어, 종전에는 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만 하고 있으면 됐-, 됐는데 이제 거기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됐죠. 이 년 거주 요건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 취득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주택자에 대한 금융규제가 강화가 됩니다. 자, 팔월 이십삼일부터 금융위원회 회의가 결정이 됐죠. 투기지역 내 주식담보대출 제한이 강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엘티브이, 디티아이 강화가 됐죠. 자, 중도금 대출 요건이 강화됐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 가지 다양한 규제들을 대해서, 어, 또 하나 다주택자의 임대 등록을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줌으로 인해서 다주택자에 대한 임대 등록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 등 신고를 의무화하고 있죠. 특별사법경찰 제도가 도입이 됩니다. 자, 이번에 팔월 팔일 부동산 대책으로 이런 다양한, 어, 영향을 미치죠. 그리고 그 외적으로 추가적인 또 정책을 살펴보면은 수도권 내 다양한 유형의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공공택지를 확보를 하고 공적 임대주택을 연간 십칠만 호를 공급을 합니다. 수요 억제뿐만 아니라 공급 확대까지 같이, 어, 이런 정책을 실현을 하는 거죠. 역시 수도권에, 그중에 수도권에서 연 십만 호를 공급을 하고요. 또 특히, 어, 실수요자인 신혼, 신혼희망타운 공급을 오만 호를 할 예정입니다. 수도권은 삼만 호, 삼만 호를 할 예정입니다. 자, 또 역시 실수요자를 위한 청약제도를 정비를 하는 건데요. 어, 청약제도가 일 순위 요건이 강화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역시 가점대가 확대가 되고요. 어, 지방인 경우 전매 제한이 도입이 됩니다. 광역시는 육 개월간 전매 제한이 되고요. 조정 대상 지역은 일 년 육 개월에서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이런 분양권, 입주권이 전매 제한이 됩니다. 오피스텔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청약 관련해서 강화가 되는 공급 관리 개선 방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앞으로 이제 들어갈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첫 시작은 팔 이 부동산 대책의 첫 시작은요, 조정 대상 지역이 어딘지, 그리고 투기 과열 지구가 어딘지, 투기 지역이 어딘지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각 지역별로 이런 규정이라든가 적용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우선 광범위한 지역부터 먼저 살펴보면은요, 조정 대상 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은요, 전 서울의 전 지역입니다. 서울에 구가 있죠. 이십오 개 구가 있는데요. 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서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에 어, 조-, 확정이 됐습니다. 자, 경기도는, 경기도는 칠 개 시입니다. 과천, 성남, 하남, 고양, 광명, 남양주, 동탄 이. 자, 이렇게 경기도는 일곱 개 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자, 기타 부산 칠 개 구, 그리고 세종시 역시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조정 대상 지역 내 어떠어떠한 규정이 적용된다 하면 이 지역, 서울 이십오 개 구, 그리고 경기 칠 개 시, 부산 칠 개 구, 세종시에만 해당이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 팔 이 대책에서 추가로 투기 과열지구와 투기지역을 지-, 지정했는데요. 자, 먼저 투기 과열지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 가장 큰 범위이고요. 그 다음, 그 다음으로 큰 범위가 두 번째로 투기 과열지구가 있습니다. 투기 과열지구는 서울 이십오 개구 전 지역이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는 과천시 한 개의 시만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죠. 그리고 기타 세종시. 자, 그래서 투기 과열지구는 서울 이십오 개구 전 지역, 그리고 경기도에서는 과천시, 기타 세종시가 지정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투기지역인데요. 아주 강력한 투기지역으로 묶어서 강력한 정책이 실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죠. 투기지역은 서울에서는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용산, 성동, 노원, 마포, 양천, 영등포, 강서구 이렇게 이십오 개구 중에서 십일 개 구만 투기지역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경기도에서는 투기지역이 없고요. 기타 세종시가 역시 투기지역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 팔 이 대책에 대해서 이제 규정을 보거나 여기 뉴스라든가 이런 기사, 신문 기사를 볼 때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은 어떻고 투기 과열지구는 어떤 게 적용되고 투기지역은 어떻게 적용되고 이 구분을 어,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거를 다시 한번 그림으로 이제 보겠는데요. 어, 이런 개념입니다. 조정지역이 제일 큰 범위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포함된 게 투기과열지구죠. 그리고 투기과열, 조정 대상 지역이면서 투기과열지구이면서 또 서울의 열한 개 구, 그리고 세종시가 투기지역으로 묶였죠. 자, 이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죠. 투기지역은 당연히 투기과열지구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 큰 개념이죠. 또 역시 투기과열지구는 조정 대상 지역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투기지역은 당연히 조정 대상 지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역시 투기과열지구에도 속하고 and 투기지역에도 속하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에 적용되는 규정은 당연히 투기지역도 적용이 됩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투기과열지구라고 얘기를 할 때 투기과열지구는 조정 대상 지역, 조정 대상 지역도 해당이 되는 거죠. 똑같은 말이죠. 조정 대상 지역 중에 투기과열지구가 들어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투기지역을 알아봤습니다.